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실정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제가 중요한 분 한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로라 루머라는 분인데요. 로라 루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인터뷰도 했어요. 근데 인터뷰를 한 1시간 넘게 했습니다. 근데 이분 영상을, 인터뷰 영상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분이 어떤 활약상으로 유명해졌는지 등등을 여러분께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마이크 월츠 전 국가안보 보좌관, 마이크 월츠 국가안보 보좌관이었는데 이 사람이 날아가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이분이에요. 그리고 미국에서 제가 그 전에 얼마 전에 영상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딥스 멤버 100여 명을 트럼프가 단칼에 해고했다고. 그것 역시 이분의 리서치에 의해서입니다. 라라 루머. 그래서 이분처럼 리서치를 잘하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최근에, 최근이 아니죠. 작년에 카말라 해리스 남편이 이제 가정부하고 눈이 맞아가지고 성관계를 가졌다는 것도 누가 폭로했느냐? 역시 이분이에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 계신 분입니다. 예, 그래서 비선 실세라는 말까지 나오고 심지어 트럼프 정부에서도 이분을 두려워하고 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이분이 입을 열면은 자꾸 잘려나가니까. <laughs> 원래 프로젝트 베리타스에서 근무했던 여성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가 외국인 학생들 비자 발급하는 데 있어서 신중을 기하겠다, 그렇게 밝혔죠. 예, 국무부 장관 마르코 루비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로라 루머가 자기를 고용해달라. 내가 색출하겠다, 문제아들을. 이미 로라 루머는 지금 비선 실세고 트럼프한테 많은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월츠 전 국가안보보좌관 해고된 스토리 다시 한번 뒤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자, 그래서 로라 루머가 최근에 시진핑 딸, 지밍제인가요? 시밍제. 예, 추방시켜야 된다고 하버드를 뭐 한 8년 넘게 다녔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딸이 지금 미국에 있나 봅니다. 추방시켜야 된다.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로라 루머에 따르면은 이 시진핑 딸이 하버드에서 졸업한 뒤에 매사추세츠주에서 살고 있대요.
그러면서 학생 비자들 다 끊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트럼프가 하버드에 다니는 중국인 학생들 다 내보내려고 하는데 뭐 하버드뿐만 아니라 미 전역에 있는 중국인 유학생들이 이제 다 스파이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트럼프 정부는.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공산주의라는 게 독재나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로라 루머가 학생 비자 그런 논란 속에 시진핑 딸 미국 추방 촉구하는 속에서 공산주의자들은 우리나라에 있을 수 없다. 로라 루머가 그렇게 밝힌 거예요. 그러면서 쫓아내야 된다. 시진핑 딸도 미국에서 그렇게 밝힌 겁니다. 그러니까 이 딸 시밍제도 결국에는 공산주의자, 독재주의자다 이 얘기죠. 미국에 설 자리가 없다. 이런 인간들한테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시밍제는 누구인가? 극도로 사적인 삶을, 개인적인 삶을 살아왔고 대부분 세부 사항은 베일에 쌓여 있다. 저장대학교와 항저우 외국어학교를 다닌 뒤에 2016년부터 2014년까지 하버드대에서 심리학을 전공하면서 가명으로 공부했다는 겁니다. 뭐 공부 잘해서 왔겠어요. 시진핑 딸이라고 하니까 붙여줬겠죠. 하버드가. 워낙에 친중이니까 하버드가. 급진좌예요. 급진좌. 뭐 deep state를 양산하는 대학으로도 유명하죠. 저 라라 루머가 X에 글린 글을 보면은 소식통에 따르면은 중국 공산당 경호원이 매사추세츠주에서 미국 땅에서 그녀에게 개인 경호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 자, 여러분 마이클 월스 시그널 게이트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 시그널 채팅방에 마르코 루비오도 있었고 마이크 월스도 있었고 털시 개버드도 있었고 그다음에 캐시 파텔도 있었고 다 있었어요. 주요 인물들 백악관 지금 트럼프 정부 2기에서 라라 루머가 야, 마이크 월스는 트럼프를 싫어했던 사람이다. 1기 때도 싫어했던 사람이고 특히 이제 마이크 월스가 문제가 뭐였습니까? 마이크 월스가 가장 급진 좌파고 안티 트럼프 언론으로 유명한 뭐 대다수 언론들이 안티 트럼프 언론이지만 애틀랜틱의 그 기자 편집장이죠. 제프리 골드버그를 집어넣어서 문제가 됐던 거 아닙니까? 제프리 골드버그도 이제 유대인 기자인데 참고로 라라 루머도 유대인이에요. 이분이 폭로를 한 거예요. 라라 루머가. 야, 이거는 결국에 마이크 월스가 잘못했다. 왜냐하면 그 기록상으로 마이크 월스가 invite한 걸로 나왔거든요. 제프리 골드버그를. 그래서 해고감이 됩니다. 바로 해고하진 않았죠. 왜냐하면 그때 목소리들이 보수 진영 목소리가 해고해라 해고하라 그러니까 내가 압력에 의해서 해고하는 거는 좀 모양새가 그렇다. 그래가지고 한 달 뒤에 이제 그 UN 대사로 downgrade를 시킨 거예요. 근데 이제 로라 루머가 지적한 거는 제가 그전 방송에서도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그 밑에 있는 보좌관들이 문제가 있다. 그 중국인 보좌관, 중국계 보좌관 지적을 했죠. 자, 이게 이제 야후 뉴스에 나온 기사인데 이렇게 써있죠. 31살의 로라 루머는 지난 3월 중국 이민자 아들인 그가 이제 알렉스 왕을 얘기하는 겁니다. 마이크 월스의 보좌관이었어요.
수석보좌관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알렉스 왕이 미국보다 중국 이익을 대변한다고 비난하는 비판적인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로라 루머가. 그러면서 월스하고 그의 보좌관인 알렉스 왕을 해고한 건 나 덕분이다. 그러면서 루머는 해고될 예정이었지만 월스의 지휘 아래 국가안보위원회에서 승진한 나머지 사람들도 모두 떠나길 바란다. 이렇게 썼는데 실제로 100여 명이 떠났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막후 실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로라 루머가. 로라 루머도 굉장히 이제 친중을 싫어하는 거예요. 여기 글 보면은 계속 이어집니다. 예, 로라 루머는 나중에 그 웡 해고에 대한, 웡이 이제 마이클 월스 보좌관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이 이제 그 제프리 골드버그 급진 좌파 기자를 시그널 채팅방에 몰래 넣었다고 지목받는 사람이에요. 웡 해고에 대한 게시물을 scalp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도려냈다는 거죠, 그 사람을. 루머는 또 그 4월 3일, 지난달이었죠. 4월 3일 트럼프와 만나기 위해 워싱턴을 방문했고 몇 차례 만났어요. 예. 그때마다 트럼프한테 이 사람 조심해, 저 사람 조심해, 이 사람 잘라내, 저 사람 잘라내 이렇게 조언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 문제 많아. 그러니까 잘라내라기보다는 이 사람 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통령 각하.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4월 3일 트럼프와 만나기 위해 워싱턴을 방문했고 같은 날 트럼프는 국가안보회의의 여러 관리들을 해고했습니다. 그날. 웡은 당분간 그대로 두다가 한 달 뒤에 잘라냈죠. 뭐 트럼프하고 불륜설도 있었는데 로라 루머가 그 불륜설도 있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급진 좌파의 hit piece. Hit piece가 뭐라 그랬죠? 예, 시쳇말로 까는 기사. 예, 까는 기사고. 로라 루머를. 자, 여기에 이렇게 나오죠. 마이크 월스는 취임 100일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다. 지난 3월 The Atlantic 주인장은 저기 스티브 잡스 미망인이죠. 급진 좌파고 정신 나간 여자인데, 예, The Atlantic이 예멘 목표물에 대한 공격 계획을 논의하는 시그널 그룹 채팅에 편집장인 제프리 골드버그를 추가했다고 보도하면서 문제가 시작이 됐습니다. 라라 루머가 뭘 밝혀냈냐면은 마이크 월스 venmo 아시죠? venmo 연락처 목록에 언론인들하고 안티 트럼프, 반 트럼프 성향 사람들이 가득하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보도가 나온 이후 진짜 월스 쫓아내야 된다, 사퇴시켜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그 마이크 월스가 거짓말을 했죠. 제프리 골드버그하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그랬는데 그 전에 제프리 골드버그가 주최한 행사에 주최한 행사가 아니라 어떤 행사에서 그 제프리 골드버그가 사회자를 맡은 것 같아요. 그런 행사에도 참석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라라 루머가 트럼프 행정부가 공무원들을 더 엄격하게 검증해야 한다고 그렇게 밝혔는데 저하고 인터뷰에서도 그 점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검증은 필요하다, 절대 잊지 말라 이렇게 밝혔고요. 여러분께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편은 제가 이번 방송 편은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게 라라 루머하고 이제 제가 인터뷰를 1시간 정도 했는데 여러분께서 미리 이분이 어떤 분인지 좀 아실 필요가 있어서 약간 소개하는 introduction 비디오, 소개 비디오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이제 바로 시진핑 딸이에요. 시밍제, 시밍제. 자, 이제 라라 루머가 X에 올렸던 글입니다. The White House is considering doing vetting on the social media accounts of foreign students. 그러니까 유학생들 색출하는 데 있어서 자기가 하겠다 이거예요. Sounds like a dream job. 나한테는 dream job이다. 꿈 같은 직업이다. I would love to research foreign students all day and find an excuse to block them from coming into our country and based on their radicalism. 그래서 적극적으로 어떤 이유를 찾아서라도 이상한 애들은 내가 막아내고 싶다. 여기 미국 대학교에 입학하는 것에 있어서 친중 뭐 그리고 안티 이스라엘 이런 애들은 쫓아내야 된다. 친중, 친중, 뭐 종중, 종북 얘기도 했어요. 자, 지금 이 학생이 하버드는 하버드가 아니다. 국제 학생들을 제외한다면은 이 사람도 이 학생도 international 학생 같은데요. 국제 학생. 그런데 이제 문제는 31%나 된다는 거죠. 예, 미국인들은 왜 안 챙기느냐. 그래서 라라 루머 같은 경우에는 뭐 5에서 10%, 한 95%는 미국인으로 하고 5% 정도만 외국인 학생으로 해야 된다. 약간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15%도 너무 많다. 트럼프는 31에서 15로 내리자고 그랬는데 루머는 15%도 많다. 5에서 10%이 정도라고 얘기했습니다. 뭐 제가 인터뷰 내용을 너무 미리 알려드린 것 같네요. 여기저기 이제 검열을 많이 당하고 뭐 페이스북, 유튜브는 이제 복원이 됐어요. 근데 이제 페이스북도 그렇고 페이팔도 못 쓰게 하고 venmo도 못 쓰게 하고 우버 리프트도 못 하게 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극악무도하게 나왔습니다. 좌파 진영에서. 이 여자를 그렇게까지 괴롭혔어요. 참고로 그 전에 플로리다 연방 하원 후보로도 출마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를 위해서라면 내가 총알받이를 하겠다. 예? 총이 만약 누가 총으로 저격하면 내가 내 몸 스스로 던져서 막겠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애국적인 그런 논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인플루언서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백악관에서 이제 작별 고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분노를 표명했습니다. 이건 공화당 기득권 진영이 공화당이 문제다라고 그렇게 지적을 했는데 정확하게 지적했어요. 맞아요. 이번에 연방 하원 그 Big Beautiful Bill, 크고 아름다운 법안, 거기에 이제 실망감을 드러낸 거죠. 재정 적자가 더 커지지 않습니까? 도지가 그동안에 애써 한 걸 도루아무 타불로 만들 셈이냐고 비판한 거죠. 비행기 전용기, 그 에어포스 원 전용기에도 자주 탑니다.
저기 로라 루머는. 그리고 국가안보위원회에서 100명이 이렇게 날아가지 않았습니까? 단칼에 날아갔어요. 이거 트럼프. 이것도 역시 누구의 영향력이냐? 바로 마코 실세, 비선 실세, 로라 루머의 영향력, 직접적인 영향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유학생들에 대해서도 로라 루머한테 도움을 청할 것 같아요. 이 유학생이 괜찮냐 아니냐. 특히 한국 유학생들에 대해서 이렇게 눈독 들일 필요가 있다고. 아, 제가 인터뷰 내용도 <laughs> 앞서서 하는데, 예. 그리고 그 정도까지 설명하겠습니다. 로라 루머에 대해서. 자, 93년생이고요. 캐나다에서 애리조나주에서 이렇게 자라고 캐나다의 The Rebel Media라는 보수 언론에서 특파원으로 뉴욕 특파원으로 근무했다가 Project Veritas, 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폭로 전문 사이트고 제임스 오키프가 이끌었죠. 그리고 지금 다시 이제 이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임스 오키프가. 그래서 뭐 코로나 팬데믹에 관련된다든지 너무 많은 이런 중요한 정보들, 뭐 선거 이슈라든지 많이 폭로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함께 앞장섰던 분 중에 한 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32밖에 안 됐어요. 최근에 32번째 생일, 지난주에 맞이해가지고 제가 예, 생일도 생일날에 원래 사실 인터뷰 저랑 하기로 돼 있었는데 조금 연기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뭐 각종 이런 그 활동을 활발히 했어요. 그 예전에 기억하실 겁니다. 2017년에 연극이 있었죠. 뉴욕에서 이렇게 야외 연극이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을 암살하는 그런 내용의 그 연극이었어요. 거기에 이제 들이닥쳐가지고 야, 이게 말이 되냐고 막 따지고 그랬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정의로운 분인데 특히 이제 제임스 코미 상대로 따진 거는 그전 영상에서도 아마 보셨을 겁니다. 트럼프 러시아 내통 스캔들을 조작했죠. 그 조작에 함께 가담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은. 자, 전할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hnhkorea.com 들어가시면 메가 알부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원가입 누르신 다음에 추천인 난의 진실정치 그리고 할인 코드에 W20 기재하시면은 20% 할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성분 100% 미국산이에요. 그리고 한국 병원에서도 이렇게 인정을 받고 납품 중이고 한국 의사와 약사들에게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사이트 가입, 주문 도움 필요하시다면 213-500에 3301번, 213-500에 3301번으로 직접 전화하시면 자세한 안내로 도움을 한국어로 친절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미국 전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카톡으로 연결하셔서 문의하시면 바로 메가알부민 회사와 연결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preschool, iRemnant Preschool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iRemnant Preschool은 기독교 사랑과 진리를 바탕으로 아이 한 명 한 명을 소중한 하나님 자녀로 바라보고 그에 걸맞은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교 그 디렉터는 그레이스 강 저기 교장 선생님이시고요. 그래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별할 수 있는 영적 기준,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공동체와 함께 살아가는 마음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 사랑 안에서 자라는 교육, 바로 그게 iRemnant Preschool이 추구하는 전부입니다. 전화번호 714-441-1004번, 714-441-1004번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진정은 여러분의 후원을 통해서만 운영되고 있습니다. 구글 수익 금지 당한 지는 꽤 오래됐어요. 저는 사실상 2021년 시작하자마자 막바로 수익 금지 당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완전히 당했고, 올해도 또 그 어필을 했는데 또 역시 올해도 역시 또 수익 금지 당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조회수 높아지려면 이제 공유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추천 영상에는 안 뜨고 이게 여러 가지 그런 불리한 점이 있습니다. 수익 금지를 받으면. 저는 이제 언제까지나 진실만을 여러분께 전할 것을 약속하고 뭐 수익 금지 여부와 상관없이 계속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진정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